오라 유튜브, 저는 미쿡아재John입니다. 오늘은 시월 이십사일 일요일, 오늘의 미국 뉴스 같이 한번 알아보자고요. 오늘도 저랑 같이 이렇게 미국 뉴스 같이 알아봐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면서 밑에 좋아요, 구독 그리고 댓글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이 아 최고시고요. 예, 그러면은 이 코로나 바이러스 현재 상황부터 먼저 알아보자고요. 예, 역시나 주말이다 보니까 이 코로나 바이러스 일 일 감염자 수나 그리고 일 일 사망자 수는 역시나 좀 적기는 적었습니다. 어제 단하로 코로나 바이러스 일 일 사망자 수는 사백구십 명이 나왔고요. 그리고 이 코로나 바이러스 일 일 감염자 수는 이만 팔천 명 정도가 나왔네요. 빨리 에, 이게 쭉쭉쭉쭉 내려갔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고요. 에, 어쨌든 간에 미국의 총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들 수는 사천육백이십구만 명이고요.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사망환자 총수는 칠십오만 육천 명으로 집계가 되고 있네요. 에, 사망자들 수 좀 안 나왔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고요. 그러면서 에프디에이에서 이 어린이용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이것은 위험보다 이득이 훨씬 많다라고 하면서 아마도 조만간 긴급 사용 승인이 될 것 같다라는 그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오는 십일월 달 초에 어린이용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승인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어쨌든 간에 이 어린이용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이 화이자 것은 감염 효과가 구십일 퍼센트나 된다고 합니다. 에프디에이 기준에 충분히 충족을 한다고 하고요. 이제 조만간 이제 십일월 달부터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어린이들도 접종을 하게 된다고 하면은 이 코로나 바이러스 감소세가 좀 더 뚜렷하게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그러면서 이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는데 지금 이 코로나 바이러스 부스터샷들이 계속 승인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교차 접종하는 것도 지금 허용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런데 파우치 국장이 어제 나와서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네요. 네, 교차 접종도 가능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웬만하면은 원래 맞았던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그것을 부스터샷으로 맞기를 권장을 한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뉴스 같은 데서 보게 되면은 교차 접종을 하게 되면은 이 코로나 바이러스 면역 효과가 훨씬 더 높이 올라간다라고 그렇게 뉴스에 올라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교차 접종이 더 좋은 줄 알았는데, 아, 그런데 또 파우치 국장은 웬만하면은 이제 똑같은 거, 예, 원래 접종했었던 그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똑같은 브랜드로 이 부스터샷을 접종을 하라고 하니까 조금 헷갈리기는 합니다. 그리고 지금 중국에서 이 동계 올림픽을 앞두고 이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세가 조금씩 늘어나면서, 예, 어쩌면은 이 며칠 새에 이 코로나 바이러스 outbreak 생길 것 같다라는 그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네요. 네, 그런데 저는 솔직히 말해가지고 중국에서 그렇게 말도 안 되게 <laughs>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들 수가 이렇게 적게 나오는 것은 저는 조금 믿지를 못하고 있거든요. 계속 못 믿고 있었어요. 네, 그리고 북한, 네, 북한은 뭐 코로나 바이러스 한 명도 안 나온다고 하고 있죠. 네, 청정 지역이라고 하고 있는데 북한이나 중국이나 조금 이렇게 코로나 바이러스 수치에 대해서는 아, 전혀 못 믿겠고요. 뭐 어쨌든 간에 이 코로나 바이러스 뉴스를 뒤로 하고 이제 다른 뉴스를 보게 되면은 오늘 아침 아, 엘에이에서 얼마 전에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예, 삼 점 육 예, 지진이 예, 마구 일어나가지고 예, 엉덩이를 실룩실룩 예, 거릴 수가 있었고요. 그러면서 어제 엘에이 다운타운에 두 건의 총격 사건이 있었습니다. 두 건의 총격 사건이 있었는데 엘에이 다운타운 안에서요. 예, 그런데 한 명이 사망을 했다고 하고, 예, 그 두 번째 총격 사건은 어느 한 사람이 총을 맞고 바로 병원에 입원을 했다고 하네요. 그런데 이 사람의 컨디션에 대해서는 나와 있지 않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경찰은 이 두 건의 총격 사건이 연관이 있는지에 대해서 계속 조사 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엘에이 다운타운뿐만이 아니라 온타리오에서도 이 할로윈 파티가 있었는데 여기에 굉장히 많은 미성년자들이 많이 있었다고 해요. 그런데 거기서도 총격 사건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중에 열여덟 살짜리 남성이 총에 맞고 사망하는 일이 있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예상보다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이 할로윈 파티에 모여가지고 좀 미성년자가 더 많았다고 하는데 그 와중에 누가 총을 쏴가지고 한 명이 사망을 했다고 해요. 지금 현재는 이제 경찰이 계속 조사 중이라고 하네요. 그러면서 또 얼마 전에는 이제 미국 배우, 이 알렌 배우가 촬영을 하는 도중에 소품총을 쐈는데 그게 진짜 실탄이 나가서 촬영 스태프, 여성 스태프가 사망하는 일이 벌어지지 않았습니까? 이것에 대해서 지금 미국 내에서 총기 규제를 더 강화를 해야 한다 라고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더 목소리에 힘을 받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더 많은 사람들이 총기 규제 빨리 더 많이 해야 된다라고 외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월스트리트 저널에서는 미국 내에서도 일 인 가구가 점점 더 증가를 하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게 젊은 사람들만 이렇게 일 인 가구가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좀 베이비 부머들 있지 않습니까? 어느 정도 좀 나이가 있으신 분들도 이혼을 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배우자가 사별을 하거나 이런 것들 때문에 또 일 인 가구가 또 굉장히 많아져가지고 지금 미국 내에서 소형 주택이 엄청나게 인기가 오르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소형 주택을 사려고 엄청나게 노력을 하고 있다고 해요. 왜냐하면은 지금까지는 아직까지는 이 금리가 좀 저금리거든요. 그래서 이 금리가 오르기 전에 이제 빨리 집을 사야 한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소형 주택을 찾고 있는데, 그런데 이 소형 주택이 없다고 합니다. 매물이 없어가지고 수요는 엄청나게 많은데 소형 주택 매물이 없어서 지금 가격은 또 계속 올라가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네요. 그리고 이 미국 엠지 세대들, 예, 이 미국에 있는 많은 이 신세, 신세대라고 하면 조금, 예, 좀 옛날 사람인가? 예, 이렇게 어쨌든 간에 이 엠지 세대들이 오징어 게임에 열광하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기사에 올라왔는데, 이것은 바로 아메리칸 드림이 붕괴가 돼가지고 이것에 대한 우리들의 삶이 굉장히 팍팍하게 어렵기 때문에 이것을 잘 표현해 주는 게 바로 오징어 게임이다 라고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공감을 하면서 이 오징어 게임을 엄청나게 열광하면서 지금 보고 있다고 합니다. 씨엔엔에서도 아메리칸 드림이라는 게 사람들이 많이 쫓고는 있지만 그런데 그게 현실로 되지는 않고 빚만 엄청나게 쌓여가고, 오징어 게임에서도 이 메인이 빚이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같이 이 게임에 모여가지고 서로 치고받고 싸우는 거 아니잖아요. 네, 그것을 보면서 아, 우리랑 똑같구나라고 그렇게 생각을 한다고 해요. 네, 굉장히 공감 능력이 굉장히 높아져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지금 열광을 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씨엔엔에서는 분석을 하는 그런 기사가 올라오고 있네요. 그러면서 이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는데요. 지금 미국 대기업들은 가격을, 지금 소비자 가격을 올려도 이 미국 사람들은 지갑을 열 것이다. 사람들은 충분히 돈을 쓸 것이다 라고 그렇게 전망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대기업들 그리고 수많은 회사들에서 가격을 이제 올릴 것으로 보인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격을 올리게 되면은 인플레이션이죠. 예, 인플레이션 계속 될 것 같고요. 그러면서 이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는데, 미 연준에서는 만약에 이제 나중에 인플레이션이 굉장히 심각해진다고 하면은 미 연준에서 쓸 수 있는 모든 수단을 동원을 해가지고 물가를 잡겠다 라고 얘기를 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그 얘기는 금리도 엄청나게 올리고 여러 가지의 이제 제재를 한다라는 거죠. 네, 이렇게 된다고 하면은 주가에는 별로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인플레이션이 계속되면은 주가는 좀 나빠질 것으로 그렇게 전망을 하네요. 네, 그러면서 트위터 씨이오도 나와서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지금 미국뿐만이 아니라 이제 전 세계적으로 이 공급망 붕괴 때문에 초인플레이션이 올 것 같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우리들은 대비를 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경고를 했다고 합니다. 초인플레이션, 전 세계적으로 초인플레이션이 일어날 거라고 합니다. 예, 웬만하면은 지금 돈 안 쓰는 게 최고인 것 같고요. 예, 그러면서 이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는데, 미국 재정 적자가 역대 두 번째라고 합니다. 예, 엄청나게 많은 지금 재정 적자가 있는데, 그런데 뭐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 때 사람들이 대공황에 빠지지 않도록 정부가 적절하게 취한 행동들 때문이죠. 어쨌든 간에 미국의 재정 적자는 이조 칠천억 달러라고 합니다. 이조 칠천억 달러. 예, 이것은 한국 돈으로 삼천조 원이 넘는다고 하네요. 삼천조 원. 와, 이거는 뭐 상상할 수도 없는 그런 돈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폴 워커라고 아시나요? 예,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동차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Fast and Furious 이 영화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그 일 편을 가장 좋아했습니다. 일 편을 영화관에서 처음 본 뒤로 엄청나게 이 Fast and Furious에 대한 이제 영화에 열광을 했었는데, 그 당시에 나왔던 이 영화의 주인공은 폴 워커였어요. 그런데 이 폴 워커가 정말 불행하게도 이제 자동차 사고 때문에 자동차에서 불이 타가지고 사망하는 그런 사건이 있었죠. 그런데 이 폴 워커의 딸이 있습니다. 이 딸이 스물세 살인데 어제 결혼을 했다고 하네요. 네, 결혼을 하게 되면서 이 Fast and the Furious의 이제 두 번째 주인공이 있습니다. 빈 디젤이라고 이 빌런인데, 이 빈 디젤이 직접 와가지고 이 결혼식에 참석을 하면서 신부 입장할 때 네, 같이 입장을 해줬다고 하네요. 네, 역시 이 폴 워커의 베스트 이렇게 좀 프렌드 같은 네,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제 에스엔에스에서 굉장히 화두가 되고 있는, 바이럴하게 퍼지고 있는 영상이 하나 있습니다. 예, 미국에 있는 어느 한 편의점에서 권총 강도가, 예, 두 명의 권총 강도가 이렇게 들어서는데, 들어서자마자 거기에 있던 어느 한 백인 남성이 총을 바로 낚아채고 이 남성을 제압을 하는 그런 영상이 있어요. 저도 어저께 봤는데, 그런데 오늘 뉴스에 이렇게 올라오더라고요. 이 영상이 계속 화제가 되고 있는데, 이 남성은 이제 해병대 베테랑이라고 합니다. 네, 해병대 베테랑인데 바로 이 남성이 총을 치면서 처음에 들어온 총을 가지고 이렇게 들어왔거든요. 총을 치면서 이 남성을 제압을 했거든요. 이 범인을. 그러면서 뒤따라오던 이제 두 번째 범인은 혼비백산 해가지고 바로 네, 도망갔다고 하네요. 이 해병대 베테랑은 첫 번째 이 범인을 이렇게 붙잡아 두고 예, 경찰이 올 때까지 제압을 계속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예, 그러면서 이 해병대한테 인터뷰를 하니까 자기는 해병대에서 네, 절대 hesitate 하지 말고 바로 공격을 하라라고 그렇게 배웠다고 하네요. 예, 절대 주저하지 말라라고 배웠다고 합니다. 예, 바로 이렇게 빡 해가지고 빡 제압하고, 와, 예, 멋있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테슬라 지금 난리 났습니다. 테슬라 와, 삼 분기 때 어마무시하게 많이 자동차를 팔아대가지고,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테슬라가 잘 나갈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도 예, 영상을 하나 만들었었잖아요. 네, 테슬라 지금 아마도 이 다음 주에 내일부터 네, 테슬라 주가 계속 올라서 이제 천슬라 될 것 같아요. 네, 천 달러를 넘어설 것 같습니다. 와, 대박입니다. 대박이에요. 예, 제가 예전에 테슬라 주식 스플릿 하기 전에 예, 그때 와, 이 테슬라 주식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었거든요. <laughs> 그 테슬라 주식이 만약에 스플릿 하지 않았다고 하면은 천슬라 되면은 지금 오천 달러라는 소리예요. 테슬라 주 하나에. 옛날 걸로 스플릿 하기 전에 꼴로 얘기를 한다고 하면은 와, 테슬라 한 주에 오천 달러까지 간 겁니다. 네, 엄청난 거예요. 네, 그러면서 지금 이 테슬라 자동차들 있지 않습니까? 테슬라 자동차들 계속 가격을 <laughs> 올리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네요. 네, 아시다시피 테슬라 중에서 가장 싼 자동차는 예, 모델 쓰리입니다. 예, 모델 쓰리. 이 모델 쓰리 처음에 일론 머스크가 공약을 한 자동차 가격은 삼만 오천 달러였죠. 예, 삼만 오천 달러였다가 이게 <laughs> 좀 수지 타산이 안 맞았는지, 그리고 인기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가격을 계속 올렸어요. 네, 제일 싼 버전인 삼만 오천 달러는 한 달만 만들고 말았습니다. 한 몇 달밖에 안 만들었어요. 몇 달 만들고, 예, 그만 팔고 그 다음부터 사만 달러짜리, 삼만 구천구백 달러짜리 그것만 팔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 사만 달러짜리 자동차가 지금 <laughs> 얼마 전에 이천 달러 올리고, 예, 뭐 오백 달러 올리고 계속 올렸어요. 계속 올리다 보니까 지금은, 예, 사만 사천 달러까지 올라갔습니다. 사만 사천 달러고요. 그리고 모델 Y는 이제 완전히 싼 모델은 이제 전혀 팔지 않고 이제 롱 레인지만 파는데, 모델 Y 역시 계속 가격을 올려가지고 지금 모델 Y 가장 싼 게 오만 칠천 달러예요. 오만 칠천 달러. 그리고 모델 S 있지 않습니까? 예, 이 모델 S는 가장 싼 게 구만 오천 달러고요. 네, 고, 가격을 계속 올렸습니다. <laughs> 구만 오천 달러고 모델 X 있지 않습니까? 예, 모델 X 가장 비싼 거. 이것은 십만 오천 달러까지 가격을 올렸습니다. 와, <laughs> 테슬라 자동차는 역시 잘 나가니까 가격을 계속 올리네요. 뭐 그래도 사람들은 계속 지금 많이 사고 있기 때문에 에, 테슬라는 계속 좀 잘 나갈 것 같네요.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멕시코 휴양지 이 톨룸이라는 곳에서 총격 사건이 일어나가지고, 예, 마약 갱들 간의 총격 사건이 일어나가지고 관광객들이 총격을 받았다. 예, 다섯 명의 이제 사상자가 나와가지고 이제 두 명이 사망을 했다라고 제가 뉴스에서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이것에 대한 뉴스가 또 더 자세하게 나와서 <laughs> 말씀드리는데, 이 두 명의 관광객은 모두 다 외국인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중에 한 명은 캘리포니아에서 사는, 예, 인도계 블로거였다고 해요. 인도계 여행 브이로거였다고 합니다. 와, 저도 지금 여행, 예, 여행 유튜버까지는 아니지만 유튜버잖아요. 그리고 브이로거. 예, 그리고 제가 멕시코에 여행을 한번 가가지고 따꼬 같은 거 먹으면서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했는데, 와, 예, 톨룸이라는 곳은 완전히 여행지다 보니까 관광지예요. 그래서 이런 총격 사건 같은 게 전혀 일어날 거라고는 상상도 하지 못했다고 하거든요, 사람들이. 그런데 그 여행지에서도 마약 갱들 간의 총격 사건이 일어났다. 멕시코 이렇게 여행 가는 게 점점 더 두려워지네요. 그래서 당분간은 여기 캘리포니아나 여행을 하려고요. 그리고 이 에콰도르에서 얼마 전에 이 범죄와의 그리고 마약과의 비상사태를 선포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 비상사태를 선포를 한 뒤에 에콰도르의 국가대표 육상 선수가 총격을 맞아가지고 사망을 했다라는 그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네요. 에콰도르는 계속 좀 범죄가 계속 좀 많이 일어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이지리아에서는 이 어느 한 교도소가 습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교도소가 습격을 받아가지고 수감이 되어 있던 수감자들이 아, 팔백여 명이나 탈옥을 했다라는 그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네요. 뭐 어쨌든 간에 오늘 제가 본 미국 뉴스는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네버!
Missing someone. Lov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 Love with, love with.